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하버드 대학교에서 슈퍼곡물로 선정한 퀴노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퀴노아는 현미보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퀴노아의 효능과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퀴노아의 영양 성분과 효능. 퀴노아는 남아메리카에서 주로 재배되는 곡물로 쌀보다 작은 낫알을 가지고 있지만 영양소는 훨씬 더 많습니다. 퀴노아에는 다양한 영양 성분이 풍부한데 특히 주목할 만한 성분은 베타인입니다. 베타인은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미국 농무부에 등록된 이천사십여 개의 전체 식품 중 베타인 함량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베타인은 혈관 건강에 아주 좋은데 일명 혈액독이라고 불리는 호모시스테인이 체내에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호모시스테인이 과도하게 쌓이면 심뇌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베타인이 이를 예방해주는 것이죠. 또한 베타인은 근육량을 늘려주고 근력과 지구력을 높이며 기억력 개선과 간 기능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퀴노아에는 현미의 단백질 함유량의 이 배에 달하는 카제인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어 소화가 잘 되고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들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퀴노아에는 칼륨, 비타민 E, 라이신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퀴노아의 다양한 색과 특성. 퀴노아는 색에 따라 흰색, 붉은색, 검은색으로 나뉘며 각각의 특성이 조금씩 다릅니다. 흰색 퀴노아는 가장 보편적으로 알려진 품종으로 쌀에 섞어 밥을 짓거나 죽을 쑤는 것 외에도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붉은색 퀴노아는 씹을 때 쫄깃한 탄력감이 있어 샐러드에 넣어 먹기 좋습니다. 검은색 퀴노아는 거친 식감을 가져 씹는 재미가 있고 맛이 달콤한 것이 특징입니다. 퀴노아의 섭취 방법. 퀴노아는 백미나 현미에 섞어 밥을 지어 먹거나 샐러드, 리소토 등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퀴노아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이 높아 비만이나 고지혈증 환자에게 좋습니다. 퀴노아를 흰쌀과 섞어 밥을 지으면 식이섬유, 단백질, 엽산, 콜린, 베타인, 셀레늄 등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사 인분을 기준으로 퀴노아 이 스푼 삼십 그램 정도를 넣으면 됩니다. 단 쌀과 퀴노아를 함께 씻으면 퀴노아가 가벼워 물에 떠내려갈 수 있으므로 따로 씻는 것이 좋습니다. 시중에서 볶은 상태로 판매하는 퀴노아는 고온에서 열을 가해 볶기 때문에 대부분 영양성분이 파괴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퀴노아의 영양성분을 충분히 섭취하기 위해서는 볶지 않은 원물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퀴노아 요리법. 퀴노아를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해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일. 퀴노아 샐러드. 퀴노아 샐러드는 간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퀴노아를 물에 잘 씻은 후 물과 십이 비율로 끓여줍니다. 퀴노아가 다 익으면 식혀서 각종 채소와 함께 드레싱을 뿌려 섞어주면 완성입니다.
올리브오일, 레몬즙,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면 건강하고 맛있는 샐러드가 됩니다. 이. 퀴노아 리소토. 퀴노아 리소토는 쌀 대신 퀴노아를 사용하는 리소토입니다. 양파와 마늘을 볶다가 퀴노아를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여기에 야채 육수나 치킨 육수를 조금씩 부어가며 끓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파마산 치즈와 버터를 넣어 마무리하면 부드럽고 고소한 퀴노아 리소토가 완성됩니다. 삼. 퀴노아 수프. 퀴노아를 넣은 수프도 아주 좋습니다. 닭고기나 채소 육수에 퀴노아를 넣고 끓이다가 각종 채소와 함께 끓여줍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원하는 허브를 추가하면 영양 가득한 수프가 완성됩니다. 사. 퀴노아 브렉퍼스트볼. 아침 식사로도 퀴노아를 즐길 수 있습니다. 퀴노아를 물에 씻어 물과 함께 끓인 후 우유나 요거트를 곁들여 먹으면 든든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여기에 각종 견과류와 꿀을 뿌려주면 맛도 영양도 챙길 수 있습니다. 퀴노아의 건강 효과. 퀴노아는 단순히 영양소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건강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퀴노아의 베타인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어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근육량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퀴노아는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퀴노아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 오늘은 퀴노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퀴노아는 그야말로 슈퍼곡물로 현미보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는 퀴노아를 식단에 적극적으로 포함시켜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